버스 당일치기로 삼척, 묵호, 정동진을 다녀왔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버스 단체 여행하는 것이 안전할까요? 둘 다 체험한 해랑이 내린 결론은 비행기보다 버스가 방역을 더 철저히 한다는 것입니다. 코스는 삼척 용굴 촛대바위길, 묵호 도째비골, 묵호 어시장, 열차를 타고 정동진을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삼척 용굴 촛대바위길입니다. 초곡항에서 용굴까지 총 660m를 걸으면서 해양 경관을 볼 수 있도록 조성한 길입니다. 2014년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2019년에 마무리 지었는데 93억 원이 들어갔다고 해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이 길이 조성되기 전까지는 배를 타고 바다에서만 해금강이라고 불리는 해안가 절경을 볼 수 있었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길을 걷다 보면 기암괴석을 만나게 됩니다. 촛대바위입니다. 여기 보면 거북이 같은 모양이 보이지요? 거북바위고요. 왕복하는데 30분 정도 걸리는데 사진 찍고 감탄하다 보면 1시간가량 소요됩니다. 촛대바위를 중심으로 사진을 찍어봤고요. 저 삼각형으로 보이는 바위는 피라미드 바위라고 그래요. 삼척이 관광에 많은 투자를 하고 정성을 쏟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촛대바위길 입구에 있는 화장실 표지가 너무 고급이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간 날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연 20만 명이 찾는 유명 관광지라고 합니다. 동해 푸른 물을 보면서 걷다 보면 용굴과 사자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사자바위는 처음에 사자 형상을 찾기 어려웠는데요. 사자가 갈기를 내리고 하늘을 보는 모습으로 이해를 하니 사자 얼굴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용굴로 조그만 배가 지나갈 수 있고 한국 전쟁 때는 주민들이 이곳으로 피신하기도 했다고 해요. 어부가 죽은 구렁이를 이곳에 가지고 와 제사를 지내주었더니 용이 되어 승천했다는 전설이 깃든 해식 동굴입니다. 용굴 이야기를 알았다면 동영상을 찍었을 텐데 당시에는 몰라서 이렇게 사진만 남아있네요. 이게 출렁다리인데요.
56m예요. 투명으로 되어 있는 곳은 바닥이 그렇게 투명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무섭습니다. 삼척이 1980년대까지는 곳곳에 있는 탄광과 시멘트 공장으로 호황을 누렸다고 해요. 한때 인구가 30만이 넘고 국내 5대 공업도시로 일컬어지기도 했습니다. 석탄 합리화 정책 이후 인구가 많이 줄어서 지금은 삼척이 한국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도시라고 합니다. 입구에 촛대바위길 안내도가 있는데요. 배를 타고 이곳을 둘러볼 수도 있어요. 1인당 승선료가 3만 원이라고 합니다. 배를 타고 보면 더 멋있겠지요. 저희는 버스를 타고 묵호항으로 이동했습니다. 묵호항에서 점심을 먹고 논골담길을 갔습니다. 논골담길은 묵호항에서 묵호 등대까지 오르는 길을 말합니다. 논골담길을 오르면 동해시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글과 그림으로 묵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묵호는 삼척과 다르게 스토리텔링에 굉장히 정성을 들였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삼척 용굴 촛대바위가 경관 위주 관광이었다면 묵호에서는 스토리텔링과 자연경관이 결합된 여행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묵호 등대를 오르는 길인데요. 멀리 해랑 전망대가 보입니다. 배 타고 나간 남편을 기다리는 여인의 모습을 조각한 동상인데요. 무척 인상적이었고요. 이렇게 이 주민들이 직접 적은 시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쁜 기념품 가게입니다. 여기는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입니다. 2021년 6월에 개장했고요. 80억이 들었다고 하네요. 스카이밸리에는 하늘을 달리는 스카이사이클, 미끄럼 타듯 내려오는 자이언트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전망대와 익스트림 스포츠를 결합하는 것이 요즘 관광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2,000원입니다. 스카이사이클과 자이언트 슬라이드는 별도 시설 이용료를 내야 합니다.
스카이밸리에서 바닷가로 내려오면 도깨비와 도깨비 방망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웬 난데없는 도깨비가 여기 있나 궁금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지역에 밤에 비가 오면 푸른 빛이 보였다고 해요. 사람들은 그 푸른 빛을 도깨비불로 여겼고 이곳을 도째비골로 불렀다고 하네요. 도째비는 도깨비 사투리입니다. 도깨비를 테마로 여러 스토리텔링을 결합해 조형물을 만들었어요. 스카이밸리에서 내려오면 해랑 전망대가 있습니다. 해랑 전망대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만드는데 30억이 들었다는데 입장은 무료입니다. 이 스카이워크와 해랑 전망대 그 스카이워크 끝에는 투명 유리 발판이 있어요. 발 아래로 짜릿한 스릴을 맛볼 수 있습니다. 논골담길과 스카이밸리, 해랑 전망대를 조성하면서 연 50만 명이 이 묵호를 찾는다고 하네요. 해랑 전망대는 도깨비 방망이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도깨비나 방망이가 일본 도깨비를 닮은 것 같네요. 우리가 흔히 도깨비 하면 떠오르는 뿔 달리고 방망이 휘두르는 이미지는 한국 도깨비보다는 일본 도깨비에 가까운 모습이거든요. 이왕이면 한국 도깨비 모습을 형상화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도깨비 불을 강조하여 묵호만의 특색 있는 한국형 도깨비 모습을 보여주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묵호항의 모습입니다. 바다에서 돌아온 고깃배에서 고기를 분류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치열한 삶의 현장을 구경하는 것이 왠지 죄송스러워서 가까이 다가가지는 못했습니다. 여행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삶의 여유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지역분들 중에는 외지인들이 관광 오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분들이 있기도 한다고 해요. 본인은 노래방에 갈 형편도 안 되는데 왜들 몰려오느냐고 말이지요. 묵호가 관광지여서 음식값이 비싸다고 들었는데요. 묵호시장을 돌아다녀 보니 밥값이 착한 식당이 꽤 있었습니다. 시장을 둘러본 후 논골담길에서 놓쳤던 풍차를 보고 부랴부랴 버스로 돌아왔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으면 여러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게 되니까 약속 시간보다 5분 정도 일찍 오게 됩니다. 묵호항에서 본 바다열차인데요. 저희는 이 바다열차를 탄 것이 아니고 강릉으로 가는 일반 열차를 타고 정동진으로 갔습니다. 바닷가 쪽 창가가 아니면 바다를 볼 수 없었고 바다를 보는 구간도 짧았어요. 굳이 열차를 타지 말고 바다를 볼 수 있는 길로 버스가 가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았습니다.
정동진은 서울 광화문에서 정동쪽에 있어서 정동진이라고 했다고 하지요. 실제로 측량한 결과는 광화문에서 정동쪽 방향에 있는 곳은 정동진이 아니라 묵호라고 합니다. 해랑은 이 여행 상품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열차 타고 정동진 가는 거였어요. 바다 열차가 아니어서 굳이 탈 필요가 없었던 것 같고, 정동진보다는 용굴 촛대바위와 가까이 있는 수로부인 헌화공원을 가는 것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행사에서는 서울로 돌아오는 길과 정동진 이름값을 고려하여 정동진을 선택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혹시 용굴 촛대바위를 가시는 분이라면 차로 15분 거리에 있는 수로부인 헌화공원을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삼국유사에 나오는 향가 헌화가의 배경으로 추측되는 곳인데 풍경도 좋다고 합니다. 코로나 시국 버스 당일치기 여행 총평. 여행사에서 코로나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적고 길이 막히지 않습니다. 편하고 경비가 적게 들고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가이드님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도 듣고 사진을 부탁할 수도 있습니다. 파랑새 투어는 10번 이용하면 한 번은 무료로 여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에 쫓기며 약속 시간에 맞게 움직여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코스를 짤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보다 장점이 많기에 해랑은 앞으로도 버스 당일 여행을 자주 이용하려고 합니다. 삼척이 굉장히 매력적인 여행지인데 스토리텔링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삼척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여행사와 삼척시의 삼척 여행에 대한 몇 가지 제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